네, 주보를 보시면 오늘 설교문이 정리돼서 있습니다. 그래서 주보를 보시면서 말씀을 들으시면 더 유익할 수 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듯이 지난주는 우리 청년들을 대상으로 말씀을 전했다면 오늘 청년들이 많이 지금 앉아 계시는데 주로 장년, 중년, 노년의 삶을 살아가는 분들을 향해서 오늘은 메시지를 전하려고 생각합니다. 지금 우리는 그 봄이란 계절을 지금 만났어요. 벌써 벚꽃이 활짝 폈고 피려고 하더라고요. 예배 끝나고 나면 만찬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복도를 따라서 제가 있는 등 뒤쪽에 가면 아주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거기서 만찬을 마련해 놓았는데 2층 교실에 보면 단풍나무 두 그루가 있는데 지난 겨우내 말라 있었던 이 단풍나무가 새싹이 돋아나요. 푸릇푸릇 새싹이 돋아나요. 저도 전혀 생각하지 못했는데 어제 권사님 한 분이 목사님 저것 좀 보세요 그러는데 정말 푸릇푸릇한 새 잎이 돋아나는데 야, 정말 봄이구나 하는 것을 느꼈고요. 어제 장례가 있어서 장례 예배를 우리 성도님과 다녀오는데 목련도 화들짝 폈고 또 벚꽃도 양지 바른 곳에서는 좀 제법 활짝 폈고요. 그리고 그늘진 곳에는 이제 벚꽃이 피려고 막 꽃잎을 맺고 있는 그런 시절이더라고요. 여러분, 인생도 계절로 비유해서 이야기를 하죠. 인생에도 봄이 있고 여름, 가을과 겨울이 있고요. 여러분은 어느 계절을 보내고 계시는지요? 저는 여전히 봄이었으면 좋겠는데 누가 뭐래도 머리가 벗어지고 생긴 것을 보니까 가을쯤 지금 지난 것 같고요. 이 사람에 따라 저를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 봄이 될 수 있고 여름이 될 수 있고 가을이 될 수 있고 겨울이 될 수 있지만, 그러나 어찌됐든 여러분, 우리가 숨길 수 없는 인생의 계절들을 경험하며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고 있어요. 우리 생물학적인 나이뿐만 아니라 요즘에는 지적인 나이, 사회적인 나이, 이런 어떤 여러 가지 다양한 관점에서 나이를 그렇게 구분하는 경우도 참 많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우리 사전적으로 보면 이 청년기를 지나고 나면 장년과 그리고 중년과 노년을 만나게 돼요.
여러분, 장년은 30대부터 40대까지라고 그래요. 또 중년은 이 40에서부터 50, 요즘에는 좀 많게는 60까지를 중년으로 보고요. 그리고 노년을 60세 이상으로부터 노년이라 그러는데, 우리나라 법령을 통해서 보면 아직도 바뀌지 않아서 55세가 넘으면 노년이래요. 그러고 보면 저는 우리나라 법령에 따라서 보면 지금 노년을 지금 살고 있는 거예요. 좀 기분 나빠지죠? 네, 제가 저희 아파트를 지나가는데 뒤에서 어린 꼬맹이들이 막 제살거리면서 놀다가 할아버지 어디 가세요? 그래요. 나는 아직 손주를 본 적이 없는데 저한테 할아버지 어디 가세요? 그래요. 애들 눈에 보는 제가 노년의 삶을 지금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요즘 얼마나 팔팔하게 우리 인생을 살아갑니까? 정말 팔팔하게 인생을 살아가잖아요. 그래서 나이 60이 넘고 70이 넘어도 여전히 거뜬하게 쉽게 그렇게 걷고 뛰며 살아가요. 우리는 새벽에 참 많은 성도님들이 집중 새벽 기도회 때 오셨는데, 많게는 우리 1년 지금 몇 개월밖에 되지 않은 이제 신생 교회이고 만 2살이 안 된 교회인데, 지난주 우리 집중 새벽 기도회 때 27명 전후로 그렇게 새벽 기도에 오시더라고요. 그런데 차를 이용해서 오시는 분도 있지만 동네가 다른, 고개 너머에서 한 3, 40분 걸어서 오시는 권사님들이 계시는데, 가장 연세가 많으신 분을 보니까 67세예요. 그런데 이 권사님이 두 주 동안, 두 주만이 아니죠. 우리 교회가 태어난 이후에 지금 2살이 채 안 됐는데 지금까지 1년 넘도록 그렇게요. 3, 40분을 비가 와도 눈이 와도 우산을 받고 그렇게 걸어왔다가 걸어가신 만큼 지금 70 먹어도 팔팔하게 95887이라 그러죠. 99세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7일 동안 드러누워서 가족 다 만나고 그리고 편안하게 천국 갔으면 좋겠다. 우리 그렇게 이야기들을 하죠. 여러분, 우리가 지금 어떻게 살아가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또 생물학적 연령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다 보면 나이 들어가면서 인생의 시계가 고장났으면 이라고 생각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특히 아이들이 어릴 때 여기서 시간이 딱 멈췄으면 참 좋겠다. 그 6살, 7살 어린 아이들 보면 얼마나 좋은지요. 인생의 시계가 여기서 딱 고장나서 그냥 5살, 6살, 7살 어린아이 그 모습 그대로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이 있을 때가 있지요.
또 살다 보면 살다 보면 인생의 시계가 딱 고장나서 젊음 그대로 현재 이대로 그냥 멈춰섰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죠. 너무 삶이 기뻐서 행복해서. 때로는 인생의 시계가 고장나서 한꺼번에 몽땅 그냥 휙 하고 돌아가서 인생의 겨울을 만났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없잖아 있습니다. 여러분, 시간이 흐르면 보통 이렇게 말합니다. 미래는 주저주저하며 다가오고 현재는 화살처럼 흘러가며 과거는 그곳 거기에 우두커니 서 있다. 여러분의 시간은 여러분 어떻습니까? 어떻게 흘러가나요? 과거는 두렵게 쫓아오고 현재는 속절없이 흘러가고 미래는 무심하게 서 있지는 않는지. 우리는 시간의 변화를 기대하죠. 어떤 시간의 변화를 기대합니까? 미래는 약속이 기다리고 현재는 기대로 충만하고 과거는 추억으로 넘겼으면 참 좋겠다 라고 여러분의 시간의 흐름을 그렇게 기대하며 여러분 살기를 원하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그 시간에 어떻게 흘러가길 여러분 원하십니까? 약속된 미래가 여러분을 기다렸으면 좋겠고요. 오늘에 대한 기대로 충만했으면 좋겠고요. 과거에 대해서는 미련도 후회가 없는 추억으로만 남을 수 있는 여러분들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아멘.
우리가 나이 들어가면서 생각해야 할 것들이 있어요. 여러분, 연령에 따라서는 거친 인생의 파도와 맞서 치열하게 싸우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요. 때로는 인생의 비상구를 찾는 분들도 아마 계실 테고요. 여러분, 우리의 삶의 환경에 따라서 우리는 어떻게 오늘을 살아가는지 우리가 여러분 다양한 모습으로 오늘을 우리가 살아가는데 거친 인생의 파도와 싸우든 아니면 인생의 새로운 비상구를 우리가 찾든 이때 마음의 평정을 찾기 위해서는 세 가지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첫 번째 뭐가 필요하죠? 쉼이 필요해요. 쉼이. 요즘 성인들만 쉼이 필요한 것이 아니죠. 청소년 아이들도 쉼이 필요하고요. 청년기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얼마나 분주하게 살아가고 있고 그렇게 살아왔는지요. 어느 순간 어느 순간 길을 가다가 멈춰 서보면 중심을 잡을 수 없을 만큼 흔들리는 인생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그러다 보면 여러분, 누구나 없이 현대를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젊은이든 아니면 중장년 노년이든 만성피로증후군에 시달릴 때, 때로는 무기력하고 때로는 이렇게 무능할 수 없을까 생각할 만큼 그렇게 균형 없는 마구 그 인생 자체가 흔들리는 인생을 살아갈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 직장 생활이든지 가정 생활이든지 일상 생활에 있어서 무엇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쉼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쉼 그러면 무엇을 찾나요? 유명한 관광지를 여러분 찾습니까? 자녀들과 함께 바다를 찾아서 거친 파도가 밀려오는 그곳을 여러분 찾으려 합니까? 그러나 그곳 거기에서도 인생의 쉼이 있던가요? 또 다른 그곳에서도 여러분 몸을 짓누르는 피곤함이 있을 수 있어요. 우리의 진정한 쉼이 필요하다면 어떤 쉼이 필요할까요? 여유로움이겠죠. 여유로움. 두 번째는 여러분 비전입니다. 지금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어린 아이들에게만 비전이 필요한 것이 아니죠. 장년과 중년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도 비전이 필요하고 노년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도 비전이 필요해요. 요즘에는 일모작 가지고만 해서는 안 된다 그러죠. 이모작도 아니고 삼모작, 사모작을 해야 된다 그러죠. 그만큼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는 내가 갖고 있는 비전을 따라 오늘 살아가지만 어느 한순간 그 비전을 접고 또 다른 길을 찾아서 그 비전을 쫓아 살아가야 할지 모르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은 어디로 가고 있나요? 혹시 살아가다가 길을 잃어버리지는 않았는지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 인생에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을 성취하는 것도 중요하죠. 꿈을 성취하고 꿈을 이루는 것도 정말 중요하고요. 내가 무엇인가를 소유하는 것도 정말 중요하죠. 우리가 그거와 같은 어떤 우리 삶의 꿈을 성취하고 무엇인가를 소유하기 위해서 부지런히 오늘을 살아가고 경주하는 인생을 살아가요. 인생의 파도를 만나 여러분 그것을 성취하고 그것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치열하게 싸우며 오늘을 살아가고요. 때로는 그것 때문에 인생의 또 다른 비상구를 찾을 때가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 길에서 비전을 찾을 수 있나요? 우리 인생의 진정한 가장 소중한 비전은 무엇일까? 성취일까요? 아니면 소유일까요? 우리 인생의 최고의 최상의 비전이라 한다면 연령과 관계없이 자기 자신을 발견하는 것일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살아가면서 여러분 자신을 발견하며 사십니까? 아니면 자기 자신을 시간의 흐름에 내어준 채 살아갑니까? 오늘도 주방에서, 오늘도 일터에서, 오늘도 사람을 만나서 그곳에서 땀 흘리고 그리고 무엇인가 이루기 위해서, 성취하기 위해서, 소유하기 위해서 부단히 달리지만 그곳에서 진정 우리가 찾아야 될 인생의 비전이 있다면 그것은 자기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리학자 그 유명한 머슬러가 몇 단계 인생의 성취 여부에 대한 이야기를 하죠. 그중에 마지막 가장 위에 있는 여러분 top 비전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자기 실현이에요. 자기를 발견하는 거예요. 자기를 드디어 발견할 때 진정 비전을 이루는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비전을 잃지 않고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고요. 어느 순간이든지 자신을 잃지 않고 여러분 자기를 관리하며 자기를 드러내어 인생의 진정한 챔피언이 되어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세 번째는 친구예요. 여러분 친구가 있습니까? 무엇인가를 다 줄 수 있고 여러분 속에 있는 모든 것을 다 털어놓을 수 있는 친구요. 어린아이 때 한 동네에서 뛰어놀던 그 친구, 한 교실에서 뛰어놀던 그 친구들, 지금도 친구로 여러분 곁에 있습니까? 여러분이 살아오면서 만났던 여러 많은 사람들, 그들이 여전히 여러분 곁에 있습니까? 지금까지 내가 살아온 지난 세월을 보면 참 많은 사람들을 만났는데 어느 순간 제잘거리며 그렇게 한없이 행복하고 좋았던 지난 추억들 속에 그 사람들이 여전히 여러분 옆에 있는지 돌아보면 그렇지 않더라고요. 심지어는 결혼해서 아이를 낳고 살아가다가 어느 순간 보면 그 자녀도 여러분 곁에 없고요. 어느 순간 그렇게 살다 보면 장년, 중년, 노년에 이르게 되면 한평생 그렇게 몸을 부대끼며 살았던 그 남편도 그 아내도 내 곁에 없더라고요.
아낌없이 줄 수 있는, 일평생 동안 그렇게 함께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진정한 친구를 여러분 찾을 수 있고, 진정한 그 친구를 발견할 수 있고, 진정한 그 친구와 함께 인생길을 아름답게 서로 마주보며 걸을 수 있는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런데 진정한 친구를 어디서 발견할 수 있나요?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이 어느 계절에 살아가든 어떤 시절과 환경에서 살아가든 진정한 친구는 가정 안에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무엇을 발견해야 됩니까? 가정을 발견하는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아멘.
그리고 여러분의 배우자가 진정 아낌없이 주고받을 수 있는 친구가 되고, 여러분의 자녀가 정말 아낌없이 주고받을 수 있는 아름다운 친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가정을 발견하고 여러분의 부모를, 자녀를, 그리고 배우자를 진정한 친구로 함께 이 길을 걸어가며 마주보고 우정을 나눌 수 있는 여러분이 되어서 여러분이 살아가는 동안 진정한 쉼, 곧 여유로움, 그리고 삶의 비전, 곧 자기 발견, 그리고 아낌없이 줄 수 있는 친구, 가정을 발견하고 배우자와 부모와 자녀를 친구로 함께 마주보며 아름다운 생을 만들어가며 이 길을 걸어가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시간이 많이 가서 지금부터는 아주 짤막하게 말씀을 정리해서 좀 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데 알 수 없는 인생의 불청객이 있어요. 여러분 만나지 않았으면 참 좋겠는데 어쩔 수 없이 만나는 인생의 불청객이 있어요. 저도 지금까지 살아오다 보니까요, 참 내가 피하고 싶고 만나기 싫은 인생의 불청객을 지금 만나서 불편한 그 인생의 불청객과 오늘 현재를 내가 살아가고 있더라고요. 그 중에 첫 번째가 신체의 변화와 질병이더라고요. 어느 순간 피부 노화가 찾아오고요, 관절이 뻣뻣해지고요, 운동 능력이 떨어지고요. 어느새 그렇게 신체 위험 신호가 찾아와요. 늘 청신호가 찾아오면 좋겠는데 인생의 빨간불이, 육체에 이런 빨간불이 찾아오더라고요. 여러분, 내가 피하고 싶은 불청객을 살아가는 인생 세월만큼 여러분 만나며 인생을 살아가게 될 거예요. 여러분, 두 번째, 내가 반갑지 않은 인생의 너울 불청객을 여러분 만나게 되는데, 여러분 직장과 경제력이에요.
일평생 동안 안정적인 내 생활을 보장해 줄 직장인 것 같지만 그 직장에서 위태로울 수 있고요. 때로는 실직할 수도 있고 그에 따라서 우리에게 경제적인 문제가 찾아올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상실과 외로움입니다. 여러분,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지난 인생의 추억을 더듬어 보면 늘 그렇게 행복하기만 했던 그 친구들이 하나씩 둘씩 떠나고 가족마저도 하나씩 둘씩 떠나 나 홀로 거실에 앉아있는 내 모습을 발견할 때가 참 많이 있어요. 사람을 잃는 상실이죠. 그리고 어느 순간 나 홀로 거실에 앉아있는 나를 보고 외로움과 고독을 느낄 때가 있어요. 네 번째는 실패와 노여움이죠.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숨길 수 없는 컴플렉스들이 참 많이 있어요. 어떤 신체적인 컴플렉스, 어떤 지적인 어떤 컴플렉스, 사회적인 컴플렉스 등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와 같은 여러분 우리의 컴플렉스 가운데 나도 모르게 무엇이 생겨요? 노여움이라는 것이 생겨요. 그 노여움이라는 것이 생기다 보면 나를 숨기든지 과격한 언행으로 나타날 때가 있어요. 참 고집스러운 사람으로 변해질 수 있죠. 투박해지고요. 그럴 수 있어요. 그럼 마지막 다섯 번째, 인생의 가장 큰 위기가 무엇입니까? 자존심이에요. 어느 순간 나이를 들어가면서 모든 것이 평준화가 이루어져요. 생긴 모양도 평준화가 이루어지고요. 경제적 능력도 평준화가 이루어지고요. 모든 사회적인 관계도 평준화가 이루어져요. 여러분뿐만 아니지요. 어느 순간 나이 들어가며 양보해야 될 것이 있어요. 포기해야 될 것이 있어요. 물러서야 할 것이 있어요. 외면당할 수밖에 없는 것이 있더라고요. 그렇게 나도 모르게 외면당하고 뒷걸음질치고 물러서야 되는 그 순간 인생의 가장 큰 위기를 만나는데 그것은 자존심의 상처를 입는 거예요. 얼마나 큰 고통이죠. 자존심이 무너진 순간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릴 수도 있어요. 인생을 살아가면서 만나기 싫지만 피하고 싶지만 그러나 반드시 만날 수밖에 없는 인생의 불청객, 인생의 너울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어떻게 인생을 마무리하길 원하십니까? 어떻게 인생의 마지막 30년, 40년, 50년, 여러분 99세 이르기까지 여러분 행복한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가시겠습니까? 여러분, 남은 생에 또다시 가득 우리는 인생의 너울을 만나고요, 거친 파도를 만나고요, 그것과 맞서 우리는 싸워야 되고요, 때로는 우리는 인생의 비상구를 찾아 내 몸을 숨길 수밖에 없는 현실 속에 우리가 살아가게 됩니다. 이때에 인생의 앙코르를 위해서, 다시 인생을 위해서, 또 다른 인생을 위해서 여러분 인생의 하프타임이 필요해요. 가던 길을 멈춰서서 인생의 하프타임이에요. 여러분, 운동 경기에도 보면 전반전과 후반전이 있죠. 전반전에 열심히 뛰고 후반전을 앞두고 잠시 5분 내지 10분을 쉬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을 하죠? 작전 회의를 하는 거예요. 후반전을 어떻게 될까? 어떻게 공격하고 어떻게 수비해서 이 경기 승리할 수 있을까? 인생의 하프타임이 필요해요. 가던 길을 멈춰서십시다. 그리고 인생의 하프타임을 가지십시다. 그리고 남은 생에 내가 어떻게 살아갈까? 내게 진정 인생의 새로운 길을 가르쳐 주시고 그리고 그 길을 잘 걸을 수 있도록 지혜로 우리를 코치하시고 감독하시는 그분을 여러분 만나십시다.
아멘.
여러분, 그분이 누구입니까? 예수님입니다.
아멘.
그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요한복음 15장 13절부터 16절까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말씀 가운데 짤막하게 네 가지 여러분들이 말씀드리고 싶어요. 먼저 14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4절 시작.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그분은 나와 함께 길을 가는 누구랍니까? 친구랍니다. 그분이 나와 함께 길을 가시겠대요. 그분이 나와 우정을 함께 나누시며 나와 인생의 하프타임을 지나 인생의 후반전을 함께 살아주겠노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분이 나의 친구래요. 여러분, 두 번째, 그분은 나를 위해 무엇까지 내놓으실 수 있는 분입니까? 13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느니라. 그분은 나를 위해서 목숨까지 내어주시겠노라고 말씀하셨고요. 실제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십자가에 자기 목숨을 내어주신 하나님이세요. 아낌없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리고 세 번째 15절, 그분은 나를 인격체로 무엇하신 분이에요? 존중하신다고요. 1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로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습니다. 그분이 친히 말씀하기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않겠대요. 나를 하나의 인격체로 존중하기로 결정하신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16절, 그분은 나를 고아같이 내버려두지 않으시는 분이요. 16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그분은 우리를 고아같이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요, 인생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도우시겠다 말씀하시고요. 그리고 내가 기도하는 것마다 우리 하나님께서 상급으로 내게 주시겠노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여러분, 그분이 누구입니까? 예수님이요. 예수님께서는 나의 친구랍니다. 나와 함께 우정을 나누기를 원하신답니다.
아멘.
그분이 나를 이렇게 존중하고 계십니다.
아멘.
목숨까지 내어주신 주님이십니다. 나를 고아같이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이 땅에서 열매를 맺고 기도하는 것마다 응답받을 수 있도록 도우시는 하나님이시랍니다.
아멘.
그 하나님을 가던 길 멈춰서서 하프타임을 여러분 갖는 동안 그분을 여러분의 인생의 코치와 감독을 삼아 인생의 후반전을 멋지게 그분과 함께 설계하시고 그리고 꿈을 성취하시고 삶의 소망을 이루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